안녕 친구들, 나야. 오늘은 이렇게 3개 소개해볼게. 첫 번째 상자부터 열어주면 그냥 멋있어서 산 피규어가 들어있어. 와우에서 한번 본 것 같기는 한데 정확히는 모르겠네. 구성은 피규어, 투구, 갑주, 날개 하나랑 창으로 이루어져 있어. 피규어부터 보면 일단 프린팅이 앞뒤 양옆으로 정말 빼곡하게 들어가 있어. 헤드는 two face고 뒷모습까지 완벽한 모습이었어. 투구도 상당히 디테일이 좋은데 기본적인 조형이나 도색 상태도 상당히 좋고 뒷모습 깃털 표현도 멋스럽게 구현되어 있어. 날개는 적당한 크기로 나와준 것 같아. 전체적으로 조형은 정말 잘 나와준 것 같은데 살짝 아쉬운 점이 있다면 투구 안쪽이나 날개에 목으로 결합되는 부분 도색이 아쉽더라. 갑주는 다행히 도색 미스도 없고 조형도 정말 만족스러웠어. 금장으로 조형된 디자인이 상당히 멋스럽게 표현되어 있어. 마지막으로 무기인데 너무 멋있지 않아? 원작의 느낌이 어떤지는 모르겠지만 뭔가 무시무시한 느낌이야. 크기가 피규어 사이즈와 너무 잘 맞게 나와준 것 같아. 이제 결합해주는데 갑주의 가운데 구멍에 프린팅이 딱 맞게 들어가는 디테일이 너무 좋더라. 여튼 나머지도 결합해주면 이런 느낌으로 연출해줄 수 있어. 내가 요즘 커스텀 피규어를 많이 사면서 느낀 건데 조형이나 도색이 예쁘게 나와도 막상 조합했을 때 어색한 경우도 은근히 많거든? 근데 이 제품은 조합했을 때 색배합이나 조형적으로 더 자연스럽게 잘 나온 것 같아. 그리고 보이는 것처럼 무장이 많을수록 관절은 제한적일 때가 많은데 무장한 두께감에 비해 가동률도 생각보다는 좋았어. 개인적으로는 만족스럽게 잘 나온 것 같아. 두 번째 상자를 열어주면 피규어가 두 개 들어있어. 첫 번째 피규어는 잔다르크라는 캐릭터인데 얘도 잘은 모르는데 그냥 멋있어서 샀어. 구성은 피규어랑 무기 두 개로 이루어져 있고 피규어부터 자세히 볼게. 일단 전체적인 프린팅이 상당히 화려하게 나왔고 무장 조형도 정말 멋지게 나온 것 같아. 나는 치마가 조형으로 표현되어 있어서 가동은 거의 못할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는 잘 움직이고 가발도 정말 멋스럽게 잘 표현되어 있어. 얼굴은 two face로 되어 있고 등 디테일도 정말 좋더라. 첫 번째 무기로는 깃발 달린 창이 하나 있는데 도색 미스도 없고 조형적으로도 무난한 느낌이었어. 두 번째 무기로는 칼 하나 있는데 개인적으로는 창보다는 칼이 정말 예쁘게 나온 것 같아. 여튼 바로 결합해주면 이런 느낌으로 연출해줄 수 있어. 이 제품은 다른 것보다 가발 조형이 정말 예쁜 것 같아. 원래 캐릭터의 머리가 저렇게 긴지는 모르겠는데 조형도 정말 좋고 도색면에서도 자연스러운 느낌이 만족스러웠어. 그리고 무장이 상당히 디테일해서 가동률 부분은 별로 신경 쓰지 않고 있었는데 손목 아대 때문에 팔 가동이 살짝 아쉽기는 하지만 아까 말했듯이 다리 가동도 그렇고 전체적으로 가동도 무난하게 잘 나온 것 같아.
바로 다음 피규어를 뜯어보자. 구성은 피규어, 갑주, 무기, 투구로 이루어져 있는 와우의 리치킹이야. 피규어부터 보면 첫인상이 상당한데 프린팅부터 무시무시한 느낌이야. 프린팅이 좋기는 한데 뭔가 화나 있어. 만지면 뜨거울 것 같은 느낌이 들어. 근데 몸보다는 투구가 더 뜨거울 것 같기는 해. 쇠가 달궈진 느낌이 제대로 표현된 것 같아. 근데 조형이나 도색은 상당히 예쁘게 나온 것 같기는 한데 실제로 보면 살짝 단순화된 느낌이 들어. 요즘 눈이 높아져서 그런지 디테일이 조금 아쉽더라. 내가 이 제품에서 가장 기대했던 게 무기인데 얘는 별로 말이 필요 없어. 조형이나 도색, 불꽃 이펙트까지 정말 예쁘게 나왔더라. 다만 전체적인 길이가 살짝 짧은 느낌이야. 다음은 망토 겸 어깨 보호대인데 얘가 살짝 애매해. 그냥 따로따로 봤을 때는 기본적인 조형도 잘 나왔고 도색도 손색 없이 잘 나왔어. 특히 어깨 장갑 디테일이 정말 예쁘게 나왔어. 근데 아까 각각은 잘 나올 때가 많은데 막상 조합해주면 아쉬울 때가 많다고 했잖아. 얘가 딱 그런 경우야. 바로 결합해주면 이런 느낌으로 연출해줄 수 있어. 친구들은 어때? 나는 기대한 만큼 실망이 조금 컸던 제품인데 일단 갑주가 따로 봤을 때는 정말 예쁘다고 생각했는데 막상 입혀보니까 망토의 면적이 좁아서 조금 없어 보이는 느낌이 많이 들었고 투구도 디테일이 그렇게 좋다는 느낌을 받지는 못했어. 이전에 말했듯이 단순화되어 있는 느낌이 들었고 믿었던 무기도 그냥 봤을 때는 조형이나 도색, 이펙트 파츠도 정말 좋았지만 손잡이 길이가 짧아서 손에 쥐었을 때 어색한 느낌이 드는 점이 정말 아쉽더라. 다음에는 리치킹만 모아서 리뷰 한번 해봐야겠어. 이제 마지막 상자인데 Leyile 브릭에서 나온 삼국지 유비야. 구성은 피규어, 투구, 갑주, 칼 2개, 망토, 명판이랑 말 하나로 이루어져 있어. 일단 명판은 관심 없으니까 넘어가고 피규어부터 볼게. 느낌 오겠지만 프린팅이 정말 화려해. 근데 살짝 중국보다는 일본 느낌이 나는 것 같아. 갑주는 솔직히 이전에 나왔던 황충 느낌이 나기는 하는데 디테일이나 도색은 흠잡을 곳 없이 나왔어. 항상 하는 말이지만 Leyile 삼국지 라인은 금장 디테일이 너무 좋은 것 같아. 투구는 갑주랑 잘 어울리는 느낌으로 무난하게 나왔어. 갑주처럼 기본적인 금장 디테일도 좋고 투구 위에 깃털 표현은 연질로 구현되어 있어. 망토는 안쪽에는 그냥 검은색이지만 바깥쪽은 멋진 문양 하나 새겨져 있더라. 마지막은 무기인데 쌍고검 또는 자웅일 대검으로 알려진 검이래. 처음에는 똑같이 생긴 쌍검인 줄 알았는데 자세히 보니까 칼에 손잡이 디테일이 다르더라. 그렇게 임팩트가 있지는 않고 무난하게 나온 것 같아. 여튼 바로 결합해주면 이런 느낌으로 연출해줄 수 있어. 몸통 프린팅이 살짝 일본 느낌이 나서 유비 이미지랑 잘 맞을까 하는 걱정이 있었는데 아이템이 워낙 잘 나와서 전체적으로 자연스럽게 잘 나온 것 같아. 다만 방금 말했듯이 이전에 나온 제품이랑 살짝 비슷한 느낌이 드는 점이 아쉬웠어. 가동은 상당히 좋은데 무장이 과하지도 않고 딱 적당하게 들어가 있어서 가동 범위에는 거의 지장을 주지 않았어. 나는 나름 만족스러운 것 같아. 이제 유비의 말을 한번 살펴보자. 처음에 딱 봤을 때 생각보다 동양보다는 서양 느낌이 나는 말이었어. 전체적인 장갑이 상당히 디테일해서 마음에 들더라. 특히 말발굽 디테일이 정말 좋았어. 옅은 말이랑 결합해주면 이런 느낌으로 연출해줄 수 있어. 역시 삼국지는 말이 필수인 것 같아. 유비는 전체적으로 볼 때 조형, 도색 모두 이전에 나온 만큼은 나온 것 같은데 요즘 Leyile 삼국지 라인은 이전 버전을 뛰어넘는 뭔가가 없는 것 같아서 아쉬웠어. 나쁘지는 않은데 점점 질리는 느낌이 들더라. 솔직히 가격도 싼 편은 아니라서 쉽지는 않겠지만 조금 더 새로운 느낌을 살린 디자인이 나왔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어. 그래도 큰일이 있지 않는 한 나는 나중에 삼국지 디오라마를 꾸며볼 그날까지 한번 모아보고 싶어. 오늘은 별로 연관성은 없지만 이번에 구입한 피규어들을 모아봤는데 친구들은 어때? 나는 아쉬운 점도 있었지만 전체적으로 봤을 때 만족스러웠던 것 같아. 오늘은 이상으로 마무리하고 난 더 멋진 영상으로 돌아올게. 안녕!